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차분 프라이버시와 분산 머신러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 차분 프라이버시. 차분 프라이버시는 개인정보 보호를 위한 기술적 방법론입니다. 민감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분석하면서 개인정보 침해를 최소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주요 개념. PPML Private Parts Model Learning. 민감한 데이터를 포함하지 않은 모델을 학습하여 개인정보를 보호합니다. 혼동 적대자가 데이터베이스에서 개별 정보를 질의할 때 질의 결과로부터 개별 정보 수준의 민감한 차이를 구별하지 못하도록 혼동시킵니다. 통계정보 공개 수준 조절. 통계정보의 공개 수준을 조절하여 개인정보 보호와 유용한 결과 도출 사이의 균형을 맞춥니다. 방법. 함수 민감도 기반 노이즈 추가. 함수의 민감도에 따라 노이즈를 추가하여 개인정보 노출을 최소화합니다. 이상값 기반 노이즈 추가. 이상값들 중에서 지수 분포에 따라 노이즈를 선택하여 더욱 정교한 혼동을 유도합니다. 교란 방식 입력, 목적, 알고리즘, 출력 등 다양한 단계의 노이즈를 추가하여 프라이버시 보호를 강화합니다. 참고자료. 서울대학교 인공지능정책 이니셔티브 유효하지 않은 URL 삭제됨. Nishim et al. Bridging the Gap Between Computer Science and Legal Approaches to Privacy 삼백십이 Harvard J. L. and Tech 육백팔십칠 이천십팔. 이. 로컬 차분 프라이버시. 로컬 차분 프라이버시는 각 입력 참여자가 자신의 데이터를 교란한 다음 난독화된 데이터를 서버에 release하는 방식입니다. 무작위 응답을 통해 개인정보 노출을 방지하고 CHANGENERATIVE Adversarial Networks를 활용한 dataset 생성 연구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삼. 분산 머신러닝. 분산 머신러닝은 훈련 데이터를 분산된 여러 장치에서 학습하는 방법입니다. 데이터 sharding, 확률적 경사 하강법 등 다양한 기술을 활용하여 확장성과 효율성을 높입니다. 주요 특징. Dataset 분산. Dataset이 분산된 경우 효율적인 학습을 위해 분산 머신러닝이 필요합니다. 연합학습과 분산학습. 연합학습은 개인 데이터를 보호하면서 공동학습을 수행하는 방식이고, 분산학습은 데이터 sharding을 통해 학습 속도를 높이는 방식입니다. 확장성. 분산 머신러닝은 대규모 dataset 학습에 적합하며 클라우드 컴퓨팅 환경에서 효과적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분산 머신러닝 플랫폼. Apache Spark MLlib, Microsoft 디엔티케이, 애저 머신러닝. 사. 확장성 지향 분산 머신러닝. 딥러닝 모델을 분산 데이터로 학습하는 경우 구글의 DistBelief, 마이크로소프트의 프로젝트 ADAMAS 등 다양한 프레임워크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결론. 차분 프라이버시와 분산 머신러닝은 민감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분석하고 개인정보 보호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앞으로 더욱 발전하여 다양한 분야에 적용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무리. 오늘은 차분 프라이버시와 분산 머신러닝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